안녕하세요. 조그만 부추 텃밭인데요. 한번 심어놓으면 부추는 평생 먹는다고 이렇게들 말씀들 하시고 그러죠. 근데 요 부추는 씨앗 파종해 가지고 심은 지가요, 한 4, 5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부추밭에 꽉 찼었는데 작년 여름서부터 부추가 잎이 노래지면서 이 부추가 죽기 시작해요. 고사되기 시작하는데 이럴 때는 이제 부추를 다 캐 가지고 다시 한번 이식을 해줘야 됩니다. 씨앗을 뭐 또 파종을 해가지고 키우려 그러면 거의 한 1년 이상 이렇게 걸리니까요. 요거를 이제 옮겨 심고, 부추잎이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되면요. 이게 지금 이 부추는 이 뿌리 계통에서 벌써 이 부추 곰팡이균이 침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노랗게 되면서 부추가 썩고 고사가 되죠. 그래서 요거를 캐 가지고 부추를 한번 싹 한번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 이제 부추를 옮겨 심을 텃밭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굉장히 좁게 한 5, 60cm 정도 되게 넓이가 그 정도로 만들어 봤습니다. 양쪽에서 부추가 밟지 않고 들어가서 부추를 채취할 수 있게끔 이렇게 좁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다가 부추를 이제 캐서 심어 보겠습니다. 부추는 또 뿌리가 또 엄청나게 많습니다. 부추는 이렇게 털게 되면요. 그리고 이렇게 옮겨서 심어줘야지 부추가 좋습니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제 고사돼서 요런 계통이 이제 뿌리가 이게 썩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이거 이제 <laughs> 딱정벌레고요. 여기서 이렇게 썩어 들어가는데 이게 계속 이게 이제 뿌리 계통에 곰팡이균이 있어 가지고 계속 썩어 들어갑니다. 저는 요거를 이제 농약방에 가면은 농약이 있습니다. 곰팡이균 잡는 그 살충제, 살균제 이런 농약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거기다가 해서 옮겨 심을 때 풀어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뿌려서 죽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이걸 물에 담갔다가 심는 방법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이런 거를 썩어 들어가는 거, 여기에 이제 곰팡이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떼어내고 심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시간상 이제 많이 걸리니까 대충 털어서 농약방에 가서 농약 뭐 사는 것도 좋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따라는 하지 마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락스물에다가 종이컵으로 이제 뭐 한 물 한 두 바가지 정도로요 해놓고 종이컵으로 이제 락스 한 컵 정도 해서 담갔다가 빼서 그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하고 있는데 따라는 하지 마세요. 농약방에 가면은 다 그 곰팡이 균 잡는 거 부추 다 팝니다. 살충제, 살균제 다 있습니다. 부추 이식하는 작업을 계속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추는 이렇게 잘라서 심어줘야지 그 균도 덜 생깁니다. 예, 여기서 또 다시 이렇게 퍼져 나가죠. 어느 정도 퍼져 나가다가 얘네들이 다 많이 뭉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고사되고 또 곰팡이균이 생기고 이래 가지고 잘라서 이렇게 한 번씩 옮겨서 심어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부추는 또 한 밭에서 5년 이상 막 이렇게 되게 되면요, 여기에 이제 그 점점 곰팡이균이 뿌리 쪽에 많이 생기기 때문에 옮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뭐 평생 이런 식으로 해서 옮겨주면은 평생 먹을 수 있죠. 그냥 가만 내버려 두고 평생 먹는 게 아니고요. <laughs> 이렇게 자르고 요 고사되는 것들 떼어내고요. 뭐 그냥 해도 되는데 떼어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부추는 옮겨 심어주는 게 몇 년에 한 번씩 옮겨 심어주고 붙어 있는 거 떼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드문드문 약간 헐렁하게 이렇게 심어주면요, 이제 부추가 여기서 퍼져나가면서 또 몇 년은 부추를 수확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부추는 한 이만큼 정도만 캐면 될 것 같아서요. 그럼 좀 골라 가지고 캤습니다. 그리고 이 뿌리들은 이제 거의 곰팡이균에 오염된 거예요. 이제 계속 옆에까지 이제 썩어서 들어가니까 뭐 다 떼내진 않았어도 대충 이렇게 떼어냈습니다.
이제 캔 부추를요, 어느 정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냥 다 하는 게 아니고요. 소독하기 전에 이제 요거를 정리를 할 건데요. 뿌리를 좀 잘라내고요. 이렇게 이제 뿌리 이거 다 해봐야 다 저거 되고, 다 썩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금방 또 뿌리는 새로 나오니까요. 이렇게 잘라 보겠습니다. 뿌리를. 요걸 뿌리 잘라낸 거를 소독하기가 나쁘니까, 그리고 어차피 이 뿌리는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심었을 때도 뿌리가 다 살아있는 게 아니고 저게 썩고 그러는 게 있기 때문에 뿌리는 이제 일단 잘라줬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농약방에 가면요, 부추 곰팡이 뿌리에 이제 그 곰팡이 균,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부추가 썩고 고사되는데, 농약방에 가면은 좋은 약이 있습니다. 살충제. 부추 곰팡이균 처리, 살균하는 거 좋은 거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다가 그냥 물 조금에다가 락스물 <laughs> 조금 탔습니다. 흉내 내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여기다가 그냥 소독해서 저는 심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하는 겁니다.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릅니다. 원래 물에다 푹 담궈야 되는데요. 한 요 정도만 해주겠습니다. 요런 데가 다 젖었으니까요. 요 정도만 했다가 이제 요거 바로 이제 이거를 밭에다가 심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락스를 했기 때문에 이거 일회용 비닐팩을 이렇게 꼈어요.
이제 소독한 부추를 이 골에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굉장히 작게 만들었어요. 부추 자르기 좋게 이렇게 자르고 또 들어가서 자르고 밟지 않고 넓으니까 좀 부추를 자르고 그럴 때 약간 불편하더라고요. 한 요 정도 되게끔 한 무더기에 한 6개, 7개 이렇게 심으면 되는데요. 한 이 정도씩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한 무더기에. 그래야지 이게 자를 때 나중에 이렇게 딱 잘라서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꽉 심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아요. 부추를 다 심었는데요. 이제 요 잎을 순도 이렇게 잘라 주겠습니다. 평생 먹는다 그러는 부추요. 한 4, 5년 지나면은 곰팡이 균에 이렇게 오염돼 가지고 다 녹아버립니다. 다 썩어서 없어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이전해서 심어주고 관리만 이렇게 해주면요, 진짜 평생 먹을 수 있습니다. 새순이 나와서 어느 정도 자라면은 부추 잘라서 이제 먹으면 되고요. 제가 이렇게 부추 평생 먹는 부추 곰팡이 균에 감염된 거 이렇게 관리하는 거요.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